너는 어떤 사람이니? 이 질문에 당신은 무엇이라 답하겠습니까? 착한 사람, 열심히 사는 사람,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화가 날 때도 착합니까? 유혹 앞에서도 열심히 삽니까? 진정으로 자신을 알고 있습니까? 고대 그리스 델포이 신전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수천 년 전부터 현자들은 깨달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자신을 모르면 세상을 이해할 수 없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없으며 행복해질 수도 없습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아니, 에스엔에스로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며 자신을 잃어가는 지금이야말로 더욱 필요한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자신을 모르면 길을 잃습니다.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처럼 자기 인식 없이 사는 삶은 방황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매일을 그냥 살아가면 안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나의 약점은 무엇일까? 자신을 돌아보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세 가지를 반성한다. 자기 성찰이 습관이었습니다. 매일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려 노력했습니다. 그것이 그를 성인으로 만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모르는 채 살아갑니다. 나는 화를 잘 안 내 라고 생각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가 자주 화낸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배려심이 많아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 인식과 현실 사이에 큰 간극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인식의 맹점이라 부릅니다. 자신의 결점은 보지 못하고 장점은 과대평가합니다. 운전을 못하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운전 실력을 높게 평가합니다. 이것을 더닝, 크루거 효과라고 합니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자는 밝다. 남을 이해하는 것도 지혜이지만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더 어렵고 더 중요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 욕망과 두려움, 편견과 한계를 아는 것이 진정한 깨달음입니다. 손자는 손자병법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전쟁에서뿐 아니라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알아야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한 젊은이가 의대에 진학했습니다. 부모님이 원했고 사회적 지위도 높고 수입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오 년을 공부한 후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의사가 되고 싶지 않았다는 것을. 피를 보는 것도 싫고 환자를 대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몰랐습니다. 남들이 좋다는 것을 따라갔을 뿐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결국 의사를 그만두고 작가가 되었습니다. 자신을 알았더라면 오 년을 낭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반대로 링컨은 자신을 잘 알았습니다. 그는 우울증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 말투가 거칠다는 것을 알았으며 외모가 별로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강점도 알았습니다. 정직함, 끈기, 공감 능력. 자신을 알았기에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될 수 있었습니다. 현대 심리학의 자기 성찰 이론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자기 인식이 높은 사람일수록 삶의 만족도가 높고 인간관계가 좋으며 직장에서도 성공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행동의 이유를 알며 약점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신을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일기 쓰기입니다. 매일 밤 오늘 있었던 일과 감정을 적어보십시오. 왜 나는 화가 났을까? 왜 그 말에 상처받았을까? 글로 쓰면 자신이 보입니다. 두 번째는 피드백 구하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어떤 점이 부족한 것 같아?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은 뭐야? 처음에는 듣기 힘들지만 그것이 진짜 당신입니다. 세 번째는 조용한 시간 갖기입니다. 하루 십 분만이라도 혼자 조용히 앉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소음을 차단하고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입니다. 자신을 모르면 남을 이해할 수 없고 세상을 제대로 볼 수 없으며 행복해질 수도 없습니다. 자기 인식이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진정한 여행은 새로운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눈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는 자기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수천 년의 지혜는 결국 오늘의 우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오늘도 자신을 이해하며 성장하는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